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팩토리 백 점 삼 김유리입니다. 울산시의회는 원전 사고로부터 울산시민의 안전을 지켜내고 원전 안전을 위한 종합적이고 다각적인 정책 대안을 마련하기 위해 울산광역시의회 원전안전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원전안전특위는 원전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정보를 시민에게 즉시 공개하겠다. 원전 사고 발생 시 시민들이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 매뉴얼을 마련하고 홍보하겠다. 민관합동조사단 구성을 건의하겠다 등 여덟 개 활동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원전안전특위의 활동에 대해 시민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향희의 정치적 참견 시점에서는 오늘과 내일 양일간 울산 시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원전 사고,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걸까라는 주제로 김선미 울산광역시의회 원전안전특위위원장과 함께 인터뷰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향희의 정치적 참견 시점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퇴근길을 책임지는 시사팩토리 백 점 삼을 듣고 계십니다. 저는 정치팩토리 에스이 진행자 강승복입니다. 동남권 정치 전문방송 정치팩토리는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팟캐스트와 유튜브로 송출되고 있습니다.
이향희의 정치적 참견 시점.
네, 이향희 위원장님 잘해 주셨습니다. 잘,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네. 어제 오늘 그 국회 원내대표 고속단체 대표자들 연설에서 송영길 대표도 그렇고 김기현 대표도 그렇고 다 기후위기 이야기 언급하면서 에너지 대안으로 핵발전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원전 열여섯 개 포위되어 살고 있는 울산 시민으로서 정말 살떨립니다.
네.
<laughs> 예.
그러네요. 그래서 오늘 이향희의 정치적 참견 시점에서 한 분 더 모셨죠? 김선미 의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선미 의원입니다.
네, 방송 오랜만에 출연하셨죠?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일상적인 것들을 하고 코로나 방역에 힘쓰고요. 최근에 원전 안전특위 구성하였습니다.
네, 원전 특위 어떤 목적을 가지고 활동하는 건가요?
어, 네, 울산 주변에 지금 방금 좀 전에도 말씀하셨듯이 열두 개의 이제 원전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 시민들께 안전하게 정보 공개하고, 어, 그리고 이제 어떻게 운영되어 가는지도 공개하자, 투명하게 하고, 어, 민간 합동조사단도 구성해서 조사도 하고 투명하게 운영하자라는 취지에서 시작했습니다.
네. 근데 최근 신고리 사옥에서 화재가 발생했었잖아요.
네.
근데 이향희 위원장님, 여러 이유로 원전 사고가 반복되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저는 지난주 저희 방송에서도 한번 언급했지만 실제로 이제 신고리 삼, 사 호기가 국내 기술로 만든 새로운 핵발전소잖아요.
네.
그래서 안전성이나 기술력이 제대로 검증되지 않았고 특히 삼, 사 호기 초반에 불량 부품 투입됐다가 완전히 전면 다 교체됐던 일도 있었고요.
네. 네.
그래서 시작부터 좀 문제였다라는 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최근에 이 원전 관리 감독 관련해서 철저하게 비공개되고 있어서 울산 시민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좀 확인할 길이 없다.
네.
그래서 사고가 나도 모르고 그리고 이 사고 원인이 뭔지도 확인할 길이 없고 그래서 이번 사고가 끝이 아니라 시작일까 봐 사실 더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음. 네. 아유, 무섭네요. 네. 우리가 이번, 이거를 방송으로 다뤘는데 김선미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 이제, 어, 그 관계자분들께 물어봤을 때는, 어, 실제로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다. 어, 킹스에서 조사했을 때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어, 그렇지만 그 이후에 사고가 생기고 또 사고 발생하면, 어, 방사선 유출은 전혀 없었다. 그냥 단순한 사고에 불과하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네.
어, 이렇게 됐을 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없습니다. 그 주는 공개된 자료만 가지고 저희들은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답답함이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음.
근데 원전안전 특위 활동을 보니까 민간합동조사단 구성을 건의하겠다 내용이 있던데 이 원전 특위가 삼월에 출범했, 출범했어요. 근데 아직까지 민간합동조사단 구성이 시작조차 하지 않았는데 이유가 뭘까요?
어, 이제 이 그 민간 합동 조사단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그 이제 구성을 해서 조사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예. 어, 그런데 그 조사할 수 있는 권한이 시의회나 또는 시에는 없습니다. 예, 국가적 사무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구성한다 하더라도 이것을 위임해 줘야 됩니다.
없어요.
저희들에게. 예, 원안이나 또는 국회나 정부가 노력을 해서 저희들에게 이런 권한을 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어, 저희들은 계속 요구하고 있는 상태고, 어, 답변은 좀 부정적인, 음, 겁니다.
네.
예.
그렇군요.
아, 근데 실제로 경주 월성의 경우도 그렇고 영광 한빛의 경우도 그렇고 원안이나 한수원 산업부가 실제로 시민들의 요청에 따라서 민간합동조사단을 구성하기도 했고 또 감시기구를 운영도 하잖아요.
네. 네, 울주군에도 있습니다.
네.
음.
최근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울산시에서도 더 강력하게 요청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아, 네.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이게 사실 울주군에서 시작하면서 저희들도 이제 용기를 얻어서 시작하자라는 뜻에서 했고요.
음.
네.
예, 그렇다 하더라도 울산시의 권한과 또 울주군에 대한 것, 울주군은 오 킬로미터 반경 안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역할이 다르긴 합니다. 예.
음.
그렇군요. 저희가, 어, 이와 관련해서 좀 답을 들어보려고 울산시청 원전산업안전과에도 출연 요청을 했었는데 방송을 거부했어요. 그 이유 잠깐 들어보시죠.
우리하고 원전 특, 원전 특위가 좀 구성이 돼갖고 뭐 그 활동을 하는 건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가서 업무 보고도 하-, 했고 그렇지만은 그 위에 특별한 사항이 없고 우리하고 뭐 공감대라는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적어도 시의회하고 시하고 어느 정도 그 공감대가 형성이 된 상황에서 같이 방송에 출연해가지고 이야기하는 건 맞다 이겁니다.
예.
지금까지 그런 게 없었는데 느닷없이 방송에 가갖고 이걸 이야기하란 말입니까?
네, 여기까지입니다. 원전안전특위 활동 목표 중에 첫 번째로 명시되어 있는 게 사고나 고장 또 원전의 각종 검사 결과 정보를 시민에게 즉시 공개 요청하겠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최근에 발생한 신고리 사 호기 화재 때는 사고 발생 사십 분 뒤에 일부 시민에게만 사고 내용이 공지됐다고 제보를 받았거든요. 왜 그런 건가요?
아, 네. 이번에 있었던 그 신고리 사 호기의 그 화재 발생 건은요. 어, 실제로 그 수증기압이 어, 증가되면서 자동 개폐되는 소리가 폭음으로 발생하였고 다량의 수증기가 발생하면서 위협을, 에, 주민들을 위협했는데, 근데 그 방사선 수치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주민들에게 문자로 알림해야 되는 의무사항은 없었습니다. 어, 그렇다라고 이야기해서 이제 알리지 않았고, 또 그러니까 재난이 아닌 상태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그 어떤 소소한 작은 사고라 하더라도 신청하는 사람들에게만 문자 알림을 보내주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에게만 일부에게만 보내줬고, 또 이제 의무가 없기 때문에 약간 늦어졌고요.
음. 네.
그리고 원안위가 현장에 다, 어, 도착하고 난 다음에 문자 발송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있었던 시민들의 공포, 어, 그래서 저희들이 갔을 때 어, 실제로 그 관계자분들께 이거는 지금 방사선이 유출되지 않다 하더라도 거기에 지금 준하는 사고다. 가시적으로 방사능이 눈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음, 맞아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이거는 거기에 해당되니까 자, 그 우리 코로나 문자처럼 재난 문자처럼 문자를 발송해줘야 되는 것이 의무다.
음. 음.
앞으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검토해달라.
네.
예, 요구했고 거기에 대한 답변으로 예, 좀 더 확대하겠다라고 답변을 들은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원전 특위와 공감대 형성이 안 됐다 이렇게 원전 산업안전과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인서트 들으시고 또 이야기도 해주세요.
네.
해주세요.
어, 네.
<laughs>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됐나요?
어, 사실 그 이게 어, 어떠냐면요.
어떻게? 네.
울산시가 이제까지 관행적으로 원전 사업을 해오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업안전과의 실무팀이 뭐 팀장이 최근에 있었고요.
네.
그 전에 약간 공석인 적도 있었고 최근에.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미흡한 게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들어오면서 지금 많이 노력을 해주시고 있는데 좀 더 적극적으로 해줘, 협조해 주십사 하고 부탁드립니다.
음. 네.
예.
그래요. 이향희 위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 좀 당황스러운데요.
네, 인서트.
아니, <laughs> 아니 시청 담당자가 언론의 요청에 의해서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자기 계획이 뭔지 밝히는 게 원전특위랑 교감이 있고 없고랑 무슨 상관이죠?
<laughs> 예.
실제로 신고리 화재 사고 이후에 울산 시민들의 불안감이 상당히 높잖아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울산시청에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현재 상황은 어떤지 어, 시의 담당자로서 충분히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 총괄 과장이신 원자력 산업안전과 최민호 과장님이나 본인이 바쁘셔서 못 오시면 담당 사무관인 이정권 사무관님 출연하셔서 오늘 얘기하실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교감이 있다 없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너무 당황스럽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코로나 문자는 하루에도 진짜 몇 번씩 날리면서 이런 중대 사고가 발생하면 왜 시민들한테 알리지 않는지, 이게 법적으로 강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관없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 이거 정말 예, 전형적인 행정에 대해서 시민들이 우려하고 있는 탁상행정의 전형이잖아요.
음. 네.
네, 그 시민들께 이 문자 알림을 했을 때의 어떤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어, 시민들이 뭐 새벽이든 또는 야심한 밤이든 문자를 보냈을 때 불필요한 문자라고 항의한다.
네.
음.
아, 이런 핑계도 대고 있고요. 지금 문자를 뭐 보낼 수 없는 이유를, 그러니까 보낼 수 없는, 왜 안 보내느냐 했을 때 어떤 그런 답변 중에서 여러 가지 중에서 그런 한 사례들도 있고, 그래서 신청하는 사람에 한해서만 문자를 발송한다라고 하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이 상황은 그렇지 않다. 이게 지금 엄중한 상황이다.
아니, 이거는
아.
네.
뭐라고 해도 사실 화재 사고 나서 사십 분 뒤에 마을에 방송한 것 자체는 이건 명백하게 문제예요. 그, 그, 거, 정말 <laughs> 신고리 사호기 주변 주민들 지금 대피해야 돼 말아야 돼
네.
그죠, 그죠.
얼마나 갈등하셨겠어요. 아이,
그쵸.
네, 맞습니다.
참.
공포가 정말 컸을 것 같습니다.
네.
김선미 의원, 의원님, 원전 안전특위 활동 목표 중에 하나가 안전대책을 위한 연구 및 전문가 토론회 개최던데 토론회 개최하는 거예요?
아, 네. 지금 당장은 좀 아직은 계획이 안 쓰고 있고요.
네.
우선 칠월부터 간담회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어, 원전특위 구성이 지금 현재 일곱 분으로 되어 있는데 최근에 인원 조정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활동이 늦어졌고요.
음.
어, 그렇지만 칠월부터는 당장, 음, 일을 추진할 계획이고 토론회와 그다음 세미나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해서 시민들에게 원전에 대한 중요성을 좀 더 강조하고 안내하려 합니다.
중요성 안내를 하겠다.
음.
어떤 예. 내용의 토론회가 필요하다고 보세요? 이향희 위원장님?
어, 저는 글쎄 <laughs> 일단 그 시청에서의 협조도 원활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또 권한도 적은 것 같고, 이러저러한 사정으로 이 전문가나 연구진들 구성해서 이 토론을 준비하는 것도 쉽지 않으시겠구나라는 게 좀 느껴지긴 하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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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열심히 해주셔야겠다. 왜냐하면 이게 정말 이런 건 생활하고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네.
안전감수성이라는 건.
네.
사실 우리 아이들 어릴 때부터 매월 일 회 어린이집에서 소방대피 훈련 하잖아요.
네.
그래서 사이렌만 울리면 애들 자동적으로 아주 반사적으로 대피하거든요. 근데 울산 시민들은 무색무취에 안 보이는 이 방사능에 대해서 일상적으로 불안감이나 위기감 있긴 하지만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시거든요. 그래서 이 안전 대책을 만들고 여기에 본인이 충분히 훈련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잘 못하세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다 포함해서 좀 준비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
네. 네. 조금 더 덧붙이면 이제 소방 그 화재가 안전교육은 아주 어릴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교육을
네.
맞습니다.
시켜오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교육을 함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위협을 느끼지는 않아요. 소방 화재에 대해서.
음. 그렇죠.
근데 어떻게 이제 얘기를 하냐면 원전이라는 것은 안전교육을 하면 그 위험하고 어떤 사람들이 불안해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고 우리가 예측 못한 사고에 대한 대비를 하자는 뜻이거든요.
어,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보다 더 적극적인 훈련을 하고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그런 교육이 마치 원전이 불안정하다고 인식될까 봐 약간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하는 것을 좀 소홀히 하는 듯한
아,
관점이
그런,
그렇군요.
문제네요.
네, 그렇죠.
정말 심각하네요.
예.
네.
사실 그런 관계 없는 내용인데, 예.
네, 그러네요.
예, 그렇습니다.
활동 목표 중에 원전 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피 매뉴얼을 만들고 또 시민들에게 이를 알리겠다는 내용이 있는데 문제가 있어 보여요. 이와 관련해서 우리 한 시민과 인터뷰를 잠깐 들어보시죠.
매뉴얼이라고 있는데 아이들하고 같이 있어도 이거를 학교로 갔다가 다시 학교에서 버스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대기하고 있고, 그러면 학교는 오픈된 상태로 있어야 될 텐데 방사능은 그러면 어쨌든 버스 타고 이동했다고 쳐도 호계역에서 기차가 언제 올 거며 그 기차를 타고 바로 간다고 한들, 그리고 고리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울산이 삼십 킬로미터 반경 안에 다 들어가는데 기껏 해봐야 울산대학교조차 이게 방사능이 안전한 곳이 맞는 건가?
네, 여기까지. 원전 사고가 발생했을 때 두려움, 그리고 또 제대로 대피하지 못했을 때 불안함이 그대로 전해지는데 저도 이런 상상 여러 번 해본 적이 있어요. 두 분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laughs> 네, 어, 시의원으로서 솔직히 죄송하고 <laughs> 뭐라고 말씀드릴 사항이 없습니다.
네. 음.
울산 전체가 어, 지역으로는 한 오십사 퍼센트 정도 되지만 면적으로는요.
네.
인구로는 거의 대부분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주민들이 전부 다 월성과 고리의 삼십 킬로미터 반경 안에 있습니다. 계획구역 안에 있는데 사실 대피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어, 어디로 가야 될지 <laughs> 모른다라는 말에 적극적으로 공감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대책을 세워주십사 하고 특위가 구성되었고, 어, 활동하려 합니다.
네. 그렇군요.
아, 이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김선미 의원과 원전특위 열심히 응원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사실 방사능 방제 계획을 세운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네.
왜냐하면 안전한 곳을 찾기도 어렵고요.
네.
아까 그 호계에서, 호계초에서 울산대학교로 대피한다라는 방안이 있잖아요.
네.
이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왜냐하면 울산대학교가 방사능에 안전한 뭐 대단한 건물이 거-, 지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냥 대학 건물에 모여 있어라라는 건데, 그리고 또 그 다음 지침에 따라서 또 다른 데로 대피하고.
네.
근데 후쿠시마 사고에서 벌써 알듯이 이 대피 과정에서도 계속 또 방사능에 노출되고 피폭되잖아요.
네. 피폭 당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정말 원론적인 의미에서 제대로 된 대책이 만들어지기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드네요.
그래요. 인터뷰하면서 가족 사이에 그 생이별 할까 봐 우려하는 내용도 들을 수 있었는데 잠깐 들어보실까요?
지진이나 뭐 버스가 안 오고 이런 거보다 내 남편이 회사에 갔을 때, 우리 아이들이 다 학교에 가 있을 때 건물이 다 무너지고 도로가 끊어지는 지진이 일어났고 방사능 누출 사고가 일어났을 때 우리 가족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데 이런 사고가 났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방사능 재난으로 뭐 암에 걸려서 뭐 죽는다든지 이거보다 가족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있는데 우리 아이들을 내가 보호할 수 없고 남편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사고가 일어난다는 게 너무 너무 무서워서 이천십육 년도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지금까지도 저는 혼자 운전하면 너무 무서워서 되게 많이 울어요.
네. 이런 생각들도 다 해보셨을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그 실제로 지난번에 그 오 점 팔 규모의 지진 일어났을 당시에요.
네.
집에 있는 티비가 태극기처럼 펄럭거렸어요. 아마 그 공포심에 대해서는 다들 울산 주민들이 경험을 하셨을 거고, 그로 인해서 원전 사고가 없을까, 피해가 더 생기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불안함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대응하고자 뭔가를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그 우리가 뭐 울산대학교를 간다 하든 아니면은 어떤 그런 학교나 이런 구호소가 있습니다.
네.
설치된 곳이 있는데, 근데 구호소에 갔다 한들 그냥 모아놓는 역할밖에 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 지진도 마찬가지였지만 원전 사고 발생 시에 차를 가지고 나갈 수는 없습니다.
네.
도로에 다 통제되고 실제로 차량이 다 막혀버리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우리가 뭔가를 대책을 세우고 해달라라고 해서 지난 그 송철호 시장님께서 시뮬레이션 그 해서 뭐 연구 용역 발표한 적이 있는데, 어, 이게 지금 시작일 뿐이지 현실적으로는 전반적으로 다 어려워 보입니다.
네.
기차 탄다는 것도 사실 어렵고요. 예.
네.
그래서
헬기가 있어야 되나? 전용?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동구 주민들은
네.
사고를, 음.
현대중공업 협조를 구해서 배를 빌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그러니까 사고를 막는 방법이 최선인데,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민간 합동조사단 또 해달라, 투명하게 해달라, 뭐든지 하나라도 생기면 안 된다, 위험이.
네. 그쵸. 음. 네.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것들을 최대한 요구하고 있는 상태고, 정말로 없었으면 저희 이 지금 현재 신고리 오, 육 호기까지, 오, 육 호기 한 칠십 년 앞으로 향후 얘기하는데 그때까지 정말 안전하게 <laughs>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사항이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요. 이향희 위원장님, 그 이제 시장 공약사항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임기가 일 년도 안 남은 상황에서 이런 원전에 대한 지적이 많이 나오는데 공약 이행이 만약에 제대로 안 돼서 그런 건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 <laughs> 사실 뭐 이걸 따져묻기 시작하면 이제 문재인 대통령부터 시작해야 돼요. 왜냐하면 탈원전 하시겠다고 했고 노후원전 수명 연장 안 하고 신규 원전 안 짓겠다고 하셨는데 지금 다 역행하고 있잖아요. 송철호 시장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울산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뭐 구호소나 휴사는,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나 방사선 보호약품 확대하겠다고 했는데 저는 이런 대증요법에 앞서서 제일 중요한 건 탈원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원전 산업 자체를 일단 멈추지 않고서는 울산 시민들의 안전을 확보하기 어렵다고 생각해요. 음.
네, 김선미 의원님, 원전 사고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대책을 마련하고 또 중앙정부의 방재 예산 지원을 좀 요구하겠다는 활동 목표를 가지고 시의회와 시청은 좀 어디까지 논의가 된 건가요?
아, 예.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을 <laughs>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어, 국가적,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가 사무고 지방 사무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현재 이제 국회나 또는 정부에 원안위에 계속 요구하고 있는 상태고, 이거를 이제 우리가 산업이나 또는 국가 방위와 관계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안전에 관계되는 것들은 전부 다 지방 사무로 이양해달라.
네.
그래서 저희들이 거기에 대해서 추진하고 할 수 있다. 그 민간이라는 것이 민간인, 일반적인 그냥 민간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민간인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
어, 그래서 가서 들어가서 보면 그분들도 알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열어놔 달라라고 지금 현재 요구하고 있고, 이게 우리 시에서 요구해갖고 좀 해결될 내용은 아니라서 그래서 시에서도 지금 적극적으로 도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예.
적극적으로 도우려고 하는 거 맞아요? 아까 담당 공무원들 발언 들어보면 그런 느낌이 전혀 없는데.
아, 그분들도 아마 서툴 겁니다.
<laughs>
이렇게 나오는 것이 처음이라 가지고.
음.
예. 예.
네. 그럼 앞으로 울산시의회 원전안전특위의 활동 계획 뭔가요?
어, 원전 안전 특위가 그 특위 구성할 당시에 있었던 내용들을 그대로 하긴 하는데, 지금 현재 어떠냐면요.
네.
울산 지역이라는 것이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어떤 방침이 있고, 그다음에 국힘당의 방침이 있고, 또 일반 탈핵 그 시민단체에서 하는 방침이 있습니다. 그게 약간 어, 다른 부분이 있는데, 어, 국힘당 쪽에서는 원전을 좀 더 발전시키자라는 쪽에 있고요.
네.
반 사업에 저희들 입장은 음, 탈핵은 하지만 완전 탈핵은 지금 당장 할 수 없으니까 점진적 탈핵에 노력하자.
네. 네.
그리고 그 신고리 삼, 사 호기가 폐쇄회로 갈 때까지 원전 폐쇄 산업에 대해서 좀 더 노력을 해보자라는 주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탈핵 단체에서는 아마 당장 가동을 정지하고 신고리 그때 사 호기도 공론화하지 않았습니까?
네.
멈췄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시민들이 활동을 좀 더 해서 이슈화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저희 안전특위에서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일단 접어두고 안전에 관계되는 것만 최선을 다하겠다. 그래서
음.
음.
거기에 집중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네. 그럼 이향희 위원장님, 시의회에 바라는 게 있다면 지금 좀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원전 산업 자체가 국가사무라서 지방 행정이나 지방의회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상당히 한계가 있다는 건 저희도 분명히 인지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민들의 안전을 위한 방재 계획이나 이런 권한은 또 그런 책임은 또 울산시에게 넘겨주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시민 안전을 최우선의 과제로 두고 신고리 사호기처럼 화재가 나서 사고가 발생한 원전을 제대로 조사하고 조치를 취한 다음에 다시 가동할 때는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님이 제대로 검사하고 이거 가동해도 되겠다라는 동의권 정도는 주면서 이런 방사능 방제 계획을 좀 같이 넘겨야 이게 좀 권한과 책임을 일치시키는 정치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있고요.
음.
그래서 저는 어, 김선미 의원님이 되게 진정성을 가지고 원전특위 열심히 하시려고 하는 마음은 오늘 인터뷰에서도 충분히 읽히는데 저는 당론을 떠나서 시민 안전을 중심에 두고 일을 하셨으면 좋겠다.
네. 네.
그게 핵심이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예. 예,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실제로 그 원전 사고가 나는 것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고 친 사람 따로,
음.
네.
뒤에 사후 처리할 사람 따로, 이게 좀 이상한 겁니다, 사실은.
그렇죠. 네.
예, 이 부분이 핵심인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어, 원안위에서 울산시에 부여한 거는 뭐냐면 사고 후 처리에 대한 것만 부여하고 있습니다. 사고는 딴 데. 그러니까 이것들을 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일치화시켰으면 좋겠다.
네.
음.
예, 그리고 울산 시민들 결코 지금 현재 마음이 편안하거나 괜찮은 건 아닙니다.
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좀 더 이러한 마음을 챙겨주십시오.
그래요.
찾아봐 주십시오.
네.
예.
이향희 위원장님.
네, 다시 한번 강조, 강조드립니다. 시민 안전을 위해서 울산시장님이 핵발전소 재가동 동의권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울산의 여야 모든 국회의원들 국회에서 좀 노력해 주십시오. 관련 법안 좀 바꿔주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사팩토리 백 점 삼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유리, 기술의 강승복, 구성의 엄유미, 연출의 김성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씨비.